천구백구십이 년생 최용기입니다.
구십육 년생 이예나입니다.
네 살입니다.
구십삼 년생 오은정입니다.
육십삼 년생 홍은덕 권사입니다.
사십 년생입니다. 손명자 집사입니다.
저는 삼십칠 년생 김, 김진희 성도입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 저는 유행을 따르던 자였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 좌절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교회 오기 전에는 불교를 믿었습니다.
제가 예수 믿기 전에는 참 많이 불평하고 불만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예수를 믿은 후 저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는 날마다 감사입니다.
예수를 믿은 후 영원한 기쁨과 자유를 얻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고 기쁨이 넘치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께서 나를 구원하심에 감사한 우리는 세연중앙교회라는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작부터 미약하고 보잘것없었지만 신랑 되신 예수를 만나는 기쁨 하나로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성전을 이전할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없이 심었던 씨앗들은 끊임없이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열매를 바랬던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하기도 했지만 팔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 성전 곳곳에서 충성하고 있는 세연중앙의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열매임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일하신 행적이 우리의 의와 교만이 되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너무나 연약하여 쓰러지고 넘어지기를 반복하지만 끝끝내 주님을 위해 충성하고 예배하는 나의 모습이 주님께 기억될 수만 있다면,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에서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기념비가 될 수만 있다면 부르짖는 기도로 심겠습니다. 거룩한 재정을 심겠습니다. 목숨을 건 충성을 심겠습니다. 오로지 교회의 설립자 되신 성령님의 설립 정신을 기초 삼고 교회를 세우는 곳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에게 예수의 피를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발을 디디는 곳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성도를 성도되게 하는 그 일을 위해 충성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새롭게 결단하는 세연 중앙인으로서 할 수 없다는 두려움, 이것이 될까 하는 의심을 이기고 나를 통해 아버지의 일을 이루시는 통로를 삼아 주옵소서. 우리는 팔 년의 역사를 가진 세연중앙교회가 아닌 무한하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제까지, 지금도, 앞으로도 기쁘게 쓰임받는 세연중앙교회입니다.
잘 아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를 통하여 성전 건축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성전 건축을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통해 성전 건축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성전 건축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성전 건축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성전 건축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성전 건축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성전 건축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